앞으로 우리가 정말 이 문재인 정권에 맞서 싸우기 위한 대통합의 필요성에 대체로 다 공감을 했고, 국민의 뜻 우리가 늘 유념하면서 필요한 인적쇄신하고 당의 혁신 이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컨트롤 타워 역할자로서의 무능과 국정의 혼란을 자조한
자체 무장해방, 해제, 친중 반미 외교 등
자유민주세력 통합은 내년 총선과 이천이십 년 대선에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고 대한민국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첫 걸음입니다. 지금은 모든 것을 통합의 대의에 걸어야 할 때입니다. 통합이 정의고 분열은 불입니다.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되살리는 길은 자유민주 세력의 대통합밖에 없습니다.
이 유승민 전 대표께서 에, 성실히 통합협의에 임하겠다는 답을 주셨기 때문에 우선 사전 협의할 수 있는 실무팀을 구성을 했습니다.
그래서 어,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고 통합에 핵당불이 들어온 상황입니다. 어, 침몰 직전의 위기에도 불구하고.
정경두 국방장관과 서훈 국가정보원장은 국회에서 북한이.